안녕하세요. 저 신성덕 해설사입니다. 여섯 개의 이제 둘레길 사진 찍는 포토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하는데, 오늘 제일 번 일 코스 제일 번 이제 포토존을 옮겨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포토존 제일 번인데요. 여기 트리에다가 자기의 소망을 이렇게 담아서 붙이고 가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월계수라고 적혀 있는데 그 당시에 손기정 선수가 들고 있는 조그만한 이 글 자체가 한번 읽어보시면 아주 감동적인 글이에요. 감동적인 글이고, 이 번 여기는 손기정 선수의 유년 시절, 유년 시절에 손기정 선수가 신었던 신발, 슈즈가 유명한데요. 슈즈를 여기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자세하게 보실게요. 자, 아까 말했죠? 자, 여기 있죠? 일장기죠? 일장기, 요거. 아까 그 나무.
아, 나무?
예, 아까 그 나무. 저 나무는 저렇게 작았는데 어마어마하게 컸죠. 그리고 또 요거 설명하고 갈게요. 일로 오세요. 요거, 예. 저기 천구백삼십육 년이라 했죠? 제십일 회. 어? 자, 이제 손기정 선수 마라톤. 거기 손기정 선수 진짜 발모습. 발을 해가지고 양쪽에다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저보다 발이 적어요. 그래서 이게 좀 눈에 안 띈다 그래가지고 바꿨어요.
선구에 우리 손기정 선생님 일대기를 이 계단 안에 다 놔뒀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 초등학교 학생들이 올라가면서 많은 것을 공부할 수 있고, 선생님 오십 년 후에 받았다 그랬죠. 여기 보니까 월계관, 그죠? 월계관, 그 다음에 상장도 있고요. 손기정 둘레길 많이 참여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신성덕 해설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